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미디어텍 신형 육 나노 파이브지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공개, mmWave 지원 파이브지 모뎀 미국 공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려야 되는 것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육 나노 스마트폰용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공개와 그리고 파이브지용 mmWave 지원 모뎀 공개예요. 첫 번째 내용입니다. 미디어텍이 육 나노 스마트폰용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에 대해서 공개가 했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미디어텍이 오 나노 공정을 적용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내년 일 분기에 출시할 전망이에요. 그런데 지금 공백이 있죠. 이 공백 기간에 육 나노 공정을 적용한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어, 발표하겠다라는 전망이죠. 최근 미디어텍은 스마트폰 시장에서 굉장히 고속 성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가 화웨이의 몰락 때문이에요. 화웨이가 몰락하면서 오포, 비보, 샤오미, 비비케이 여기 중저가 스마트폰에서 미디어텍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를 많이 쓰기 때문이에요. 이를 통해서 퀄컴을 제치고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일 위를 달성하는 기염까지 토했죠. 자, 이걸 보시면 압니다. 자, 지금 보세요. 이천이십 년도 삼 분기부터 지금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분야에서 지금 퀄컴을 추월하기 시작을 했어요. 이때가 언제냐면 지금 구월달, 구월 십오일에 화웨이 삼 차 제재가 일어났죠. 화웨이 삼 차 제재가 삼 분기에 일어났습니다. 삼 분기에 일어나자마자 지금 대량으로 오포, 오포, 비보, 샤오미, 그리고 또 비비케이의 리얼미 같은 회사가 어마어마하게 미디어텍 제품을 사줘요. 그리고 이전에 제재를 받으면서 화웨이의, 화웨이가 또한 미디어텍 제품을 많이 사주게 됩니다. 이렇게 됨으로써 미디어텍이 퀄컴을 제치고 일 위를 올라서죠. 보세요. 여기는 하나는 안쪽은 이천십구 년도, 이천십구 년도 거고요. 여기 바깥쪽은 이천이십 년도 삼 분기. 이천십구 년도 삼 분기 같은 경우는 퀄컴이 삼십일 퍼센트였고 미디어텍이 이십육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일 년 만에 여기가 삼십일 퍼센트가 돼버려요. 그리고 퀄컴이 이십구 퍼센트로 주저앉아 버리죠. 이쪽은 오 퍼센트 포인트 상승, 오 퍼센트, 오 퍼센트 포인트 상승, 그리고 이쪽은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 그리고 하이실리콘과 같은 경우는 똑같죠. 그런데 지금 현재는 사 분기 이후부터는 완전히 하이실리콘도 쪼그라들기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그리고 삼성전자, 삼성전자도 여전히 쪼그라들어 있죠. 그리고 애플은 그, 거의 그대로고, 어, 유니SoC, 거의 그대로입니다. 이렇게 계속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돼요. 시장조사업체 카운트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미디어텍은 이천이십 년 삼 분기, 지금 사 분기는 아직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삼 분기만 가지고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삼 분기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시장에서 점유율 삼십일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지금 발표가 나오고 있어요. 이것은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를, 오 퍼센트 포인트가 상승해서 일 위를 차지한 것이죠. 미디어텍이 선두에 오른 것은 처음 있는 일입니다. 전통적인 강자 퀄컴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업계 일 위였던 퀄컴이 이 위로 주저앉으면서 이십구 퍼센트, 그리고 삼성전자, 애플, 하이실리콘이 십이 퍼센트로 공동 삼 위에 도달하게 됩니다. 음, 이렇게 되죠. 애플도 마-, 아, 삼성전자도 조금 약진을 좀 한 상태고, 애플, 하이실리콘 이러죠. 근데 하이실리콘은 여전히 떨어질 거고요. 지금 삼성전자가 지금 힘을 쓸 거예요. 어, 엑시노스 이천백이 지금 나오기 시작하면서 좋아질 겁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전년 동기 대비 각각 퀄컴은 이 퍼센트 포인트 하락, 그리고 삼성전자도 사 퍼센트 포인트 하락, 애플은 일 퍼센트 포인트 상승, 하이실리콘은 그대로 유지가 된 것이죠. 그런데 사 분기는 지금 많이 다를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는데, 이것은 결과가 나와봐야 하는데, 어, 지금 일 위가 여전히 미디어텍, 이 위 퀄컴, 삼 위가 아마 삼성전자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사 위가 애플이고 오 위가 하이실리콘으로 지금 떨어질 가능성이 높고, 육 위는 유니SoC, 아, 이렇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미세공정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출시로 지금 중국 시장에서 입지를 강화하겠다라는 거죠. 지금 현재, 어, 미디어텍 같은 경우는 칠 나노 공정으로 지금 만들어진 것으로 알고 있는데, 최대한. 그런데 이제는 육 나노 공정으로 들어가겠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일월 십구일 날 미국 아이티 전문 매체인 지에스엠 아레나와 유출된 로드맵에 따르면 미디어텍은 오 나노 공정이 적용된 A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어, 디멘시티 이천을 내년 일 분기에 출시한다고 지금 밝혔습니다. 해당 칩은 중국의 오포, 비보 등의 스마트폰에 공급이 될 예, 예정이죠. 내년에 오 나노 공정을 이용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나오기 전에 올해에는 육 나노 공정이 사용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내놓을 예정입니다. 지난 십이일 날 미디어텍은 자사의, 자사의 웨이보 계정을 통해서 오는 이십일 날 신제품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디멘시티 천이백을 발표한다고 밝힌 상태죠. 지금 아마 나왔을 겁니다. 자, 그래서 디멘시티 천이백은 에이알엠 고성능 코텍스 에이 칠십팔 씨피유 코어와 말리 지 칠십칠 지피유가 탑재된다고 지금 알려져 있어요. 어, 지금 에이알엠의 씨피유와 지금 지피유 전체 다 만들어지기 때문에 말리가 여전히 쓰이죠. 말리가 쓰이기 때문에 여전히 지피유 성능에서는 아마 지금 퀄컴을 따라가진 못할 거예요. 그래서 초고가의 그 어플, 어, 그 폰에는 아마 들어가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져요. 미디어텍은 그래서 가격 경쟁력을 내세워서 들어가죠. 중국과 인도 시장 스마트폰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공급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화웨이의 제재에 따른 반사 이익으로 샤오미, 오포, 비보 등의 출하량이 확대가 됐고, 이전에는 화웨이의 제재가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어, 하이실리콘에서 물건을 만들어내지 못하거든요. 특히 TSMC에서 만들어주지 못하기 때문에 이것의 영향으로 그 지금 미디어텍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일부 썼습니다. 카운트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지난 삼 분기 미디어텍 내 샤오미의 점유율이 전년보다 세 배나 증가했다라고 지금 분석하고 있어요. 이것은 곧바로 실적으로 이어져서 지난해 삼 분기 퀄컴을 제치고 일 위에 등극하게 된 거죠. 지금 보시면 샤오미, 비, 비보, 오포 이런 회사들이 미디어텍의 제품들이 어마어마하게 사줘 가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거의 중저가 스마트폰 위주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미디어텍이 지금 삼십일 퍼센트, 퀄컴이 이십구 퍼센트, 삼성전자가 십이 퍼센트, 하이실리콘이 지금 십이 퍼센트 이 순위죠. 애플도 십이 퍼센트입니다. 지난해 하반기 중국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시장에서도 미디어텍은 삼십일 점 칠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어요. 그래서 중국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전통 강자는 미디어텍입니다. 그런데 이 위가 퀄컴이 되는 거죠. 시장 조사업체 시노 리서치에 따르면 이 위는 하이실리콘, 삼 위가 퀄컴 이렇게 나오죠. 이 위는 누구 때문에? 지금 화웨이 때문에. 삼 위는 퀄컴이 됐었죠. 그런데 지금 화웨이와 같은 경우는 아너 브랜드를 팔았고요. 또한 지금 화웨이 스마트폰 분야가 어마어마하게 추락을 했기 때문에 하이실리콘의 점유율도 가면 갈수록 적어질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마트폰 시장과 시장에서 성과는 전체 매출 성장으로 지금 이루어졌죠. 그래서 지난해 미디어텍 매출은 삼천이백이십일억 대만 달러, 한국 돈으로 십이조 칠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삼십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어요. 미디어텍은 올해 파이브지 시장을 기회로 삼겠다라는 지금 전략을 갖고 있는데, 스마트폰 시장에서 애플, 퀄컴, 삼성전자, 화웨이는 이미 오 나노 공정을 적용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시장에 이미 내놓은 상황입니다.
지난해 팔월 달에 애플의 에이 십사 바이오닉을 시작으로 해서 화웨이와 같은 경우는 기린 구천, 퀄컴과 같은 경우는 스냅드래곤 팔팔팔, 삼성과 같은 경우는 엑시노스 천팔십, 엑시노스 이천백이. 이것이 오 나노 공정을 적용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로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미디어텍은 이러한 경쟁사보다 약 일 년 늦게 오 나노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시장에 진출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 이러한 그 스마트폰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로드맵이 지금 나와 있는데, 음, 디멘시티 천이백, 이천 이렇게 나온다고 그랬죠. 여기 오포, 비보에 공급하겠다, 이런 것들 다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은 여기로 적고요. 그래서 지금 육 나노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가 이번 달에 나올 것이다. 그리고 오 나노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는 내년 초에 나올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중국 시장을 더욱더 확고하게 하고 미국 시장에 판매하는 것까지 다 커버를 할 것이다. 그리고 화웨이는 저무는 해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보시면 돼요. 그리고 다음 이야기입니다. 지금 미디어텍이 미국 시장을 겨냥한 mmWave 파이브지 출시를 공식화했습니다. 여기서 mmWave라는 것은 삼십오 기가헤르츠죠. 기가헤르츠. 그래서 극초 극단파라고 해서 mmWave라고 하는데 여기에 파이브지 칩이 출시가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저주파, 고주파가 있는데 이것은 지금 삼 점 오 기가헤르츠가 쓰고 이십팔 기가헤르츠죠. 아, 삼십오 아닙니다. 이십팔 기가헤르츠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미디어텍이 미국 파이브지 시장에서 삼성과 퀄컴에 대해서 도전한다고 하죠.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일일날 대만의 미디어텍이 자사 최초 mmWave 지원 파이브지 모뎀인 엠 에이티를 공개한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미디어텍은 주로 샤오미, 엘지전자 등 아시아 스마트폰 제조업체들에게 칩을 공급하는 업체이죠. 기존 미디어텍 파이브 칩은 중국 등의 네트워크에만 호환이 가능했어요. 어, 지금 mmWave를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십팔 기가헤르츠 이 지역을, 어, 지원을 하지 않기 때문에 미국에 전혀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번에 미국 시장을 정, 정조준해서 밀리미터파 mmWave의 파이브지 칩을 공개를 했다라는 것이죠. 현재 mmWave를 지원하는 통신회사는 미국 최대 이동통신사인 버라이즌입니다. 어, 파이브지 밀리미터파는 차세대 무선 인터넷 기술로 중간 대역인 삼 점 오 기가헤르츠에서 작동하는 파이브지에 비례해서 네 배 이상 빠른 속도를 지금 구현하고 있죠. 업계에서는 앞으로 전세계 시장에서 프리미엄 스마트폰 위주로 mmWave 지원이 보편화될 것으로 지금 전망을 하고 있어요. 한국의 그 삼성전자에서 나오는 엑시노스 이천백 있죠. 이 엑시노스 이천백도 mmWave를 지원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스마트폰이 이번에 나올 수 있었지만 지금 안 나와요.
하반기에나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반쪽짜리 스마트폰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합니다. 파이브지에서요. 나중에 기다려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mmWave를 지원하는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지원하는 스마트폰이 빨리 나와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해요. 그걸 하기 위해서는 한국에서 L, 엘지 그리고 엘지유 플러스, 에스케이티, 케이티가 빨리 이것을 하게 해야 돼요. 왜냐하면 사 차 산업혁명으로 그 무인자동차까지 지금 나와야 되는데, 이 무인자동차를 구현하기 위해서라도 지금 mmWave가 반드시 필요한 상태이죠. 미디어텍은 우리가 계속해서 하이엔드 제품에 초점을 맞출 것이라고 지금 얘기하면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mmWave 지원은 꼭 필요하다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도 마찬가지로 mmWave가 지원되는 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 칩이 나왔죠. 지금 미디어텍이 공개한 엠 에이티의 스펙은 다음과 같습니다. 최대 업로드 속도는 삼 기가비피에스, 그리고 최대 다운로드 속도는 칠 점 오 기가비피에스. 참고로 삼성 엑시노스 이천백은 mmWave의 상태에서 최대 다운로드 속도가 칠 점 삼오 기가비피에스입니다. 그러나 삼성의 엑시노스와 이번 모뎀은 비교가 불가하죠. 왜냐하면 삼성 엑시노스 이천백과 같은 경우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와 모뎀이 결합된 SoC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미디어텍의 신형 엠 에이티 모뎀을 탑재한 파이브지 스마트폰은 이르면 올해 말에 어, 출시가 될 것으로 예정이 되고, 내년에는 지금 더 좋은 제품이 나오게 될 것 같죠. 현재 파이브지 칩을 생산하는 주요 기업은 퀄컴, 미디어텍, 삼성전자, 화웨이의 하이실리콘입니다. 여기서 퀄컴이 가장 지배적입니다. 퀄컴은 지난해에 출시된 애플의 아이폰 십이 시리즈를 포함해서 다수의 프리미엄 스마트폰에 파이브지를 공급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엠 에이티를 출시로 미디어텍은 미국 파이브지 시장에서 얻을 성과를 업계에선 지금 주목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내용은 두 가지예요. 첫 번째 내용은 육 나노 공정을 사용해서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를 만들었다. 그리고 오 나노 공정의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는 내년에 나온다. 이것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 내용을 보면 지금 mmWave를 지원을 하는 모뎀 엠 에이티가 지금 출시가 되었다. 이 출시가 되었어도 올 하반기 스마트폰에 이것이 적용이 될 것이다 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스 이 상황에서 화웨이의 몰락이 오히려 미디어텍에 가장 큰 수혜를 줬다라고 지금 말이 나오고 있을 정도로 미디어텍이 어마어마한 성장이 가지고 있어요. 이 이상 이때를 이용해서 삼성전자도 어, 굉장한 수주의 기회를 얻었으면 좋겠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자, 이 기회를 삼성전자가 잘 사용하길 바라고 이, 이 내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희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